하나님의 말씀 교독을 합니다. 빌립보서 1장 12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18쪽에 있습니다. 빌립보서 1장 12절에서 마지막 30절까지의 말씀을 교독을 합니다. 12절의 말씀을 제가 먼저 봉독해 올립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일의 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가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택하여 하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다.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증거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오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30절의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아멘.
빌립보서는 기쁨의 서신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바울의 서신입니다. 그런데 이 빌립보서가 쓰인 장소는 여러 군데로 지금 몇 군데가 있는데 분명한 것은 감옥에서 쓰여진 서신이다라는 겁니다. 자기가 갇혀 있다는 것을 분명히 말하고 있기 때문에 감옥에서 쓰여진 서신이다라는 것은 분명한데, 그러면 언제 감옥에 갇혔을 때 쓰여진 것이냐에 따라서는 학자들에 따라서 의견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로마의 마지막 사도행전 마지막에 가이사에게, 즉 로마 황제한테 항소하러 가서 이제 로마 감옥에 갇혀있을 때 쓴 편지가 아니냐라고 생각을 합니다. 죽음이 임박한 것들, 감옥에 있다는 것들, 시위대라는 것들, 이런 단어들이 나온 걸 봤을 때는 로마가 아니냐, 시위대는 왕의 군사들 아니냐. 또 다른 사람들은 이 시위대라는 것이 꼭 왕의 군사만이 아니라 총독의 군사라든지 지방 관리의 군사도 의미한다라고 해서 에베소나 고린도를 얘기하기도 합니다. 또 사도행전을 예로 들어서 로마 총독 베스도와 벨릭스한테 2년 동안이나 감금되어 있었던 때를 생각해서 가이사랴에서 쓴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하기도 하지만 정확한 장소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바울이 감옥에 있을 때 쓴 편지가 빌립보서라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clears throat> 바울이 감옥에 갇힌 이 사실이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쳤습니다. 바울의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를 다메섹에서 만난 이후에 그의 소망은 오직 한 가지였습니다. 예수를 전하는 것, 복음을 전파하는 것. 그것이 그의 가장 큰 소망이었고 그의 가장 큰 사명이었습니다. 그런데 뜻하지 않게 바울이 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사도행전의 내용을 보거나 또 다른 여러 가지 것들을 봤을 때 바울은 옥에 갇힐 만한 일을 한 적은 없습니다. 그런데 복음을 전하다가 유대인들의 시기와 질투로 인해서 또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감옥에 갇힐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된 겁니다. 문제는 바울이 감옥에 갇혔다는 소식을 듣고 이 소식이 여러 교회에 바울의 전도로 인해서 복음을 듣게 되고 예수를 믿게 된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쳤다라는 겁니다. 그들은 어떻게 생각했느냐? 바울의 소원이 예수를 전파하는 것이고 복음을 전파하는 건데 감옥에 갇혔으면 이제 복음 전하는 일은 끝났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또 하나는 사도라는 사람이 감옥에 갇혔는데 이 감옥에 갇힌 사람은 죄인인데 죄인을 사도로 인정할 수 있느냐?
감옥에 갇힌 것 자랑도 아니고 이 죄인을 우리가 사도라고 인정하며 우리가 따라야 하느냐라는 논쟁들이 생긴 겁니다. 바울의 전도는 그리고 바울의 복음 전파는 감옥에 갇힘으로 끝났구나라는 것과 바울이 지금 감옥에 갇혔는데 감옥에 갇힌 사람은 죄수인데 이 죄수를 우리가 사도로 인정하고 계속 우리의 지도자로 따라야 하느냐라는 논란이 생기기 시작한 겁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억울하게 옥살이를 할 때도 있고 억울한 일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외관상 나타난 것을 보고 바울의 전도를 받거나 바울이 세운 교회가 크게 동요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오늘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2절의 말씀에 보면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여기서 내가 당한 일은 무슨 일을 말합니까? 바울이 억울하게 옥에 갇힌 일을 이야기합니다. 그는 아무 죄도 짓지 않았지만 복음을 위해서 고난받는 자가 되었고 아무 죄도 없이 오히려 감옥에 갇힌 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아니, 감옥에 갇혔는데 이 감옥에 갇힌 일이 오히려 복음 전파를 위해서 진보가 되는 일이 되었다, 진전이 되는 일이 되었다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진전이라고 할 때 원어는 프로코페라고 하는데 옛날 개역 성경에는 복음의 진보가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프로코페라는 말은 무엇이냐 하면 군인들이 전쟁터에 나가 싸우려고 하면은 나무가 빽빽한 밀림지대를 지나가야 돼야 되는데 이 지나려고 하면 길을 만들어야 되죠. 그래서 나무를 베고 길을 만들고 전진하는 과정을 프로코페라고 합니다. 나무를 베어내고 찍어버리면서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프로코페라고 하는데 또 여행자들이 오지에서 길을 만들어가는 과정, 장애물을 제거하는 과정을 프로코페라고 합니다. 그런데 자기가 감옥에 갇힌 일이 오히려 이 진전, 프로코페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것을 빌립보 교회 사람들이 알기를 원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일이 오히려 복음 전파를 그치는 일이 아니라 오히려 복음 전파를 더 증대시키는 일이 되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13절에 나옵니다. <clears throat> 13절의 말씀에 보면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대 안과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사도행전에서 보면 바울이 <clears throat> 감옥에 갇힌 것이 두 번 나타납니다. 처음은 베스도 총독과 벨릭스 총독 때 바울한테 돈을 얻고자 그리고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고자 죄가 없는 바울을 2년 동안 총독들이 구류해 놓습니다. 그런데 이때 총독들이 바울에게 뭘 해주느냐? 한 가지 자유는 줍니다. 밖으로 나가지 못하지만 아무라도 와서 바울의 시중을 들 수 있었고 바울을 만나고자 하면 아무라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나중에 가이사한테 항소해서 로마에 갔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바울은 거기에서 성경 강해도 하고 여러 가지를 했습니다. 다만 밖에 나가지 못하고 죄수처럼 감시를 받았지만 밖에서 만나러 오는 사람들은 자유롭게 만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말씀에 보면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에 나타났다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시위대라고 했을 땐 프라이토리온이라고 하는데 이 프라이토리온은 두 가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밥이 온 것 같아요. 프라이토리온은 두 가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무슨 의미를 지니고 있느냐? 왕의 군대, 즉 로마 황제의 군대를 시위대라고 하기도 합니다. 로마 황제는 이 당시는 삼권을 다 가지고 있던 사람으로서 로마 황제의 목숨을 노리는 사람들, 지금도 뭐 대통령 목숨 노리는 사람들 많듯이 엄청 많았기 때문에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엄청난 병력을 로마에 두고 있었습니다. 그게 시위대입니다. 그래서 이 로마 황제의 시위대는 보통 1만 명 이상 되는 군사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1만 명 되는 이상 군사들이나 많게는 16,000명까지 거의 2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있었다고 하는데, 이 당시 시위대가 로마에서 감옥에 갇힌 사람들을 이제 그 시위대가 감시하는데 조건이 있었습니다. 4인 1조로 한 달 동안 감시하고 교대를 해야 됐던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감옥에 갇힌 동안 한 달 동안 4명 이상을 만났고 이것이 1년, 2년 되면 어떻게 보면 그가 그동안 전도한 사람보다 더 많은 사람을 만나며 전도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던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바울은 감옥에 갇혀서 복음 전파는 끝났다, 복음 전도는 끝났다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은 뜻밖의 방법으로 오히려 더 넓은 복음의 문을 열어주셨던 겁니다. 사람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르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생각은 이제 감옥에 갇히면 모든 것이 끝난 줄로 알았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감옥을 통해서 더 넓은 복음 전파의 문을 바울에게 열어주셨던 겁니다. 이것이 만약 왕의 시위대가 아니라 로마 총독의 시위대였다 할지라도 마찬가지입니다. 4인 1조로 해서 그동안 많은 사람들을 더 만날 수 있었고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다라는 말은 뭐냐면 바울을 만나러 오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두 경우 다 바울을 만나러 오는 사람들을 금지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의 소문을 듣고 오히려 바울이 옥에 갇혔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의 말을 듣고자 오는 사람들이 많았던 겁니다. 복음의 문은 결코 닫히지 않았음을 바울은 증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방법을 뛰어넘으십니다. 사람의 생각은 이거 이렇게 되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사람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고 계신다라는 것을 오늘 바울의 모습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 모습을 보고 낙심했던 사람들이 새로운 힘을 얻게 됩니다. 14절 말씀에 보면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무슨 말씀이냐 하면 실망했던 교회 성도들이 바울이 이제 복음 전파는 끝났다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감옥 안에서도 계속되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하나님의 역사는 감옥에서도 계속되는구나라는 것을 보고 오히려 더 담대하게 힘을 얻고 복음을 전파하는 일을 그치지 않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은 바울 때문에 복음 전파가 그치고 낙심하고 하나님의 역사가 그치게 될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하나님은 이것을 더 큰 기회로 삼아버렸던 겁니다. 사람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완전히 다르며 사람의 능력과 하나님의 능력은 완전히 다름을 보여줍니다. 사람의 끝이 하나님의 끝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사람은 이게 마지막이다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은 오히려 그것을 통해서 더 큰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계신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바울이 없는 틈을 타서 그 안에서 분쟁이 생겼던 모양입니다. 15절 말씀에 보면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 말이 이해가 잘 안 되는 말이죠. 아니, 예수님을 전파하는데 왜 투기의 분쟁으로 하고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할까? 많은 학자들은 여기에 대해서 한 가지 가설을 합니다. 바울이 감옥에 갇힌 후에 교회에서 그래도 바울을 따르자는 방과 그리고 바울이 감옥에 갇힌 것을 봐라, 바울의 방법을 잘못되었다라고 생각하며 바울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도 바울의 방법대로 바울의 모습을 본받아서 복음을 전하지 않은 사람과 아니다, 바울의 방법은 잘못되었다, 우리의 방법대로 복음을 전하자 하면서 바울을 대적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할 때 되도록이면 로마 황제나 이제 로마의 지배층과의 충돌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것 때문에 복음에 훼손되거나 아니면 교회가 핍박을 받을 것을 염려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 중에서도 우리가 지금 어떻게 보면 과격한 사람들처럼 우리가 로마에 대항해서도 복음을 전해야 된다 하면서 투기와 분쟁으로 전하는 사람들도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바울은 이 방법을 찬성하지는 않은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이들을 받아들입니다. 17절 말씀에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런데 바울은 어떻게 말하느냐? 18절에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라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방법은 찬성하지 않지만 예수를 전한다는 그 사실만큼은 내가 인정하기 때문에 그 사람들까지 내가 포용한다. 그 사실은 내가 인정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 말씀만 놓고 보면 바울의 감옥 생활이 별로 그렇게 어렵지 않았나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감옥 안에서도 복음 전파하고 자기가 원하는 바를 다 이루고 하나님의 능력을 보니까 아마 바울은 감옥 안에서도 기뻐서 살았을 거야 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말씀을 보면 바울은 그 감옥 안에서 되게 마음고생이 심했던 모양입니다. 19절 말씀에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로 아는 고로. 바울은 감옥에서 빠져나올 것을 기대했는데 두 가지만 기대했습니다. 뭡니까? 첫 번째가 너희의 간구. 너희가 기도해야 내가 이 감옥에서 나올 수 있다. 세상의 권세나 능력이 아니라 기도로서 내가 나올 수 있다라는 것과, 두 번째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이것은 나올 수가 없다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그런데 그 뒤에를 한번 보시면 바울은 계속해서 뭘 원하느냐? 차라리 죽는 것이 낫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20절 말씀을 봅니다. 20절 말씀을 보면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쫓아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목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내가 죽어도 순교로 하나님께 인정돼서 오히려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도 있다. 무슨 말입니까? 지금 바울은 죽을 만큼 힘든 겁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복음 전파의 끈을 놓지 않은 것입니다. 바울은 고민합니다. 이대로 죽는 게 나을까? 아니면 사는 게 나을까? 22절의 말씀이 그것을 잘 말해줍니다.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택해야 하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바울은 선택할 수 없는 겁니다.
지금 상황은 차라리 죽는 게 나을 만큼 내가 힘든데, 그러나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는 내가 남은 사명이 있다면 또 살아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바울은 선택할 수 없습니다. 누구에게 맡깁니까? 하나님께 맡깁니다. 이 구절을 본 어떤 신경학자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울이 심한 조울증과 우울증에 걸려있는 상태다. 정말 죽음을 원할 만큼 너무 힘들어 있는 상태지만 그 상태에서도 바울은 하나님의 뜻을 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23절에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구나. 천국 가고 싶다는 얘기죠. 이렇게 힘들게 할 바에는 하나님 나라에 가는 게 내게 더 유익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선택하지 못하는데 왜 선택하지 못하느냐? 24절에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을 위해서는 바울이 사는 것이 더 유익이다라는 겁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남은 믿음을 위해서, 믿음의 여정을 위해서, 그들을 믿음으로 다시 성장시키기 위해서는 바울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서는 내가 살아야겠구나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25절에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갑자기 바울이 자기가 살겠다라고 확신을 합니다. 왜 확신합니까? 처음에는 너희 기도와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어야 내가 살 것 같은데, 감옥에서 나올 것 같은데, 사실 내가 너무 힘들어서 죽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근데 기도해 보니까 너희를 위해선 내가 하나님께 받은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더 좋을 것 같다. 그러면서 확신하죠. 너희가 기도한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면 나는 반드시 살아서 너희한테 가서 너희 믿음의 진보를 이룰 것이다. 어떻게 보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 가는 것이 좋지라고 얘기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이유가 오늘 바울의 말씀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남을 위해, 이타주의적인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을 위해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더 좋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바울은 택하지 못했지만 하나님은 바울을 살리셨고 바울의 남은 사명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죽음은 우리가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하나님의 권한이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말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한 가지뿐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27절 이후에 그리스도인으로서 갖춰야 될 모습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27절 말씀에 보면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는 말은 <clears throat> 한마디로 이야기하자면 그리스도인답게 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이 당시 빌립보 교회의 상황과 맞닿아 있는 이야기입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빌립보는 로마의 식민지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로마의 식민지는 어떻게 보면 로마 시민보다는 더 낮은 그런 이등 국민 같은 그런 삶을 살고 있었는데, 빌립보 시민들만큼은 로마의 시민과 똑같은 혜택을 받고 세금도 면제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빌립보 자체가 그 당시 아우구스투스 로마 황제를 도와서 로마의 황제 아우구스투스가 황제가 되게 해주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공신들이 살고 있던 땅이었습니다. 황제가 그 땅을 하사했던 겁니다. 그 군인들이 살고 있는 땅이었기 때문에 이 빌립보에 있는 그 로마의 군인들은 항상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느냐? 우리는 빌립보 원주민 미개한 사람들하고는 달라. 우리는 로마 시민이야. 그래서 우리는 로마 시민답게 저 사람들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야 돼 라고 생각하고, 빌립보서 뒤에 보면 시민답게 생활하라. 그 말씀이 그 내용인 겁니다. 그 말처럼 하늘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인답게 좀 살라라는 겁니다. 그럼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게 무엇이냐? 첫 번째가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하나가 되라. 복음을 위해서 하나 되고 복음 일에, 복음을 위해 하는 일에 협력을 아끼지 말라. 이것이 그리스도인다운 모습이고, 두 번째가 무슨 모습이냐? 28절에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그전에는 복음을 방해하는 사람들이 나타나기만 하면 무서워서 이 사람들이 혹시나 우리가 또 바울과 같이 감옥에 갇힐까봐, 어려운 일을 당할까봐 대적하는 자만 나타나면 복음 전파 일이 중단되었던 모양입니다. 바울은 그러지 말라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대적하는 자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끝까지 행하라. 하나님께서 너희를 지켜주실 것이다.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는 구원의 증거다. 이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니라. 안 믿는 사람들이 볼 때는 이 일을 하는 것이 뭐 하는 겁니까? 죽으려고 하는 짓 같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믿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백성된 증거라는 겁니다. 대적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일을 하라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세 번째가 뭡니까? 29절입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디모데에게 말한 것이 있죠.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것 무엇입니까? 하나 되는 것. 두 번째 뭡니까? 대적자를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끝까지 하는 것. 세 번째가 뭡니까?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요구하는 바였습니다. 그리고 그 본보기로 사도 바울은 자신을 이야기합니다. 30절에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리라. 사도 바울은 억울하게 옥에 갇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사도 바울은 끝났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복음 전파의 일은 중단되었고 선교의 문은 닫혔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오히려 그곳에서 더 큰 역사를 일으키십니다. 사도 바울을 통해서 시위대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해서 그동안 복음 전파했던 사람들보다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파하게 하고 복음의 역사를 나타나게 하셨습니다. 비록 감옥에 갇힌 그 2년은 사도 바울에게는 죽음이 더 좋다고 생각할 만큼 괴로운 기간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뭘 얘기합니까? 내가 그래도 살아야 된다. 하나님께서 나를 살게 하실 것이다. 너희의 기도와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면 내가 사는 이유는 단 한 가지, 너희를 그리스도의 온전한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 내가 살아야 한다. 그것이 사도의 사명이었던 겁니다. 그러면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그리스도인답게 살아라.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되냐? 하나가 되어라. 그리고 대적자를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일을 행해라. 고난을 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것이 그리스도의 삶이다 라고 오늘 빌립보 교인들에게 말씀하고 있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은 하나님의 일을 막으려고 합니다. 어떤 수단이든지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지 못하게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절망을 안겨주려고 합니다. 바울이 죽는 것이 더 좋다고 할 만큼 큰 고통을 믿는 자들에게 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의 방법을 붙잡을 때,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을 때 하나님은 놀라운 방법으로 하나님의 일들이 이루어지게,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감옥이면 복음 전파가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거기서 더 큰 복음 전도의 문이 열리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때로는 세상의 방해가 오히려 복음의 진전이 되기도 한다라는 겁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더 큰 놀라운 하나님의 일들을 이룰 수 있다라는 겁니다. 바울이 옥에 갇히고 매여 있던 것은 세상의 뜻과는 달리 오히려 복음의 진전이 되었습니다. 더 많은 복음의 문이 열리게 되는 계기가 되었던 겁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성도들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자. 하나 되자. 대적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당연히 따라오는 것이다. 그렇다고 하나님의 일을 포기하지 말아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일을 하고자 할 때 이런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더 놀라운 역사들을 이루어 가실 겁니다. 인간의 생각으로 막혀 있는 것 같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막혀 있는 것을 통해서 더 큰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심을 오늘 빌립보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바울과 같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믿고 오로지 주의 은혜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복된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그 은혜를 누리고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